이천이십오년 이월 십육일 자유통일을 위한 광화문 주일연합예배. 제목 왕중일기. 본문 에스더 육 장 일 절에서 십사 절. 온 세상을 다스리던 아하수에로 왕이 하루는 밤잠이 안 와 왕중일기를 읽기 시작했습니다. 왕의 한 모든 말들과 명령을 기록해 놓은 것을 왕중일기라 합니다. 왕이 읽는 중에 모르드개가 아하수에로 왕을 암살하려고 하던 자들을 고발하였다는 내용을 듣게 되었습니다. 아하수에로 왕은 모르드개에게 상을 베푼 일이 있는지 확인해 보았으나 없었다는 것을 듣고 하만을 불러 모르드개에게 왕의 옷을 입히고 말을 태워 하만의 손으로 직접 성중을 다니며 모르드개를 존귀한 자라고 선포하게 하였습니다. 아하수에로 왕의 명령을 따라 왕복을 입으니까 세상의 모든 백성들이 모르드개에게 굴복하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시편 이십삼 편에서 원수의 목전에서 상을 베푸신다는 약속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 억울한 일 당한다고 슬퍼하지 마시고 하나님 앞에서만 잘 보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역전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반드시 사람을 뒤집어 놓으십니다. 그러니 사람과의 다툼은 하지 마시고 하나님께 잘 맞추시면 원수의 목전에서 상을 베푸십니다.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도 요한계시록 십칠 장을 보면 왕중일기가 있습니다. 여러분과 제가 이 땅에서 태어나서부터 모든 과정을 하나님의 생명책에 다 써놓으십니다. 하늘나라에 가면 책들이 있는데 두 권으로 되어 있습니다. 하나는 생명책으로 구원받을 사람들만 쓰이는 책입니다. 또 하나는 행위록입니다. 이건 지옥에 해당되는 사람이 쓰여 있는 책입니다. 사람은 반드시 둘 중 하나에 등록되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는 생명책이고 하나는 행위록입니다. 여러분은 언젠가 반드시 다 죽습니다. 그러나 성경에서는 우리 그리스도인은 죽었다고 하지 않고 그리스도 안에서 잠잔다고 표현합니다. 그리고 주님이 재림하실 때 부활하게 됩니다. 불신자들은 하늘나라에 책이 있다는 것도 모르고 자기 멋대로 삽니다. 그러나 분명히 여러분 각자에게 천사가 둘 이상씩 따라다니며 모든 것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구원받은 사람은 생명책에 기록하고 구원 못 받은 사람은 행위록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생명책에 좋은 것들만 많이 기록되어야 천국에서 여러분의 면류관이 커집니다.
천국에서도 사람마다 면류관의 크기와 영광이 다 다릅니다. 신약시대의 제일 큰 면류관은 바울입니다. 여러분도 바울과 같이 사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면류관이 커집니다. 면류관을 보면 거기에 보석이 있는데 그 각각의 보석들이 말을 합니다. 이 보석은 땅에 있을 때 누구를 구원받게 했기 때문이라고 보석들이 열심히 말을 합니다. 하늘나라 가면 제일 큰 상급이 전도의 상급입니다. 열심히 전도하시기 바랍니다. 구원받은 사람도 죄를 짓습니다. 그러나 구원받아 생명책에 기록된 사람들은 죄 지은 것이 예수의 피로 씻음 받았기 때문에 이 땅에서 죄 지은 것이 싹 다 지워져 있습니다. 그러나 행위록은 하나도 안 지워집니다. 지옥에 대해서 살펴보면 조용기 목사님의 지옥 간증이 있습니다. 이것을 저는 처음에 듣고 체험했다는 사실을 안 믿었으나 결국 제가 직접 지옥 체험을 하게 되었습니다. 예수를 영접하여 생명책에 기록된 사람들은 예수 보혈의 피를 믿고 죄사함 받았기 때문에 지옥에 갈 가능성이 없습니다. 여러분은 큰 축복을 받았습니다. 성도의 직분이 감사한 것입니다. 요한 웨슬레도 천국과 지옥을 체험했습니다. 세계적인 영성의 거성들은 천국과 지옥을 체험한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러니 여러분은 절대로 천국과 지옥을 협박으로 믿지 마시고 하나님의 말씀 그대로 믿어야 합니다. 지옥에서 나오는 힘은 오직 예수의 보혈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구원받았기 때문에 천국은 가지만 이 땅에서 살면서 지은 모든 죄를 다 회개하지 못하고 죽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때는 천국 들어가기 전 불붙는 유리바다에서 하나님이 다시 회개시키십니다. 예수 믿고 구원받은 사람들은 지옥 가는 것은 절대로 없습니다. 그러니 회개는 무조건 육체 안에 있을 때 회개를 해야 합니다. 그런데 예수를 안 믿고 죄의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면 태어나면서부터 모든 죄가 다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지옥 형벌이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죽은 후 그때는 이미 늦은 것입니다. 이 말씀을 듣고 더욱 열심히 복음 전하는 사랑제일교회 모든 성도 되시기 바랍니다.